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네.
출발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비토 국민여가캠핑장이네, 여기.
네. 영상 안 찍어요?
찍을 거예요, 살짝.
들어가가 찍어요.
아, 일단 여기는 좀 이제 다른 캠핑장하고 틀리게 카트로, 이런 식으로 카트로 이동합니다. 안녕. 차가 못 올라가기 때문에 카트로 짐하고 사람이 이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야, 멋있다. 이게 3번이에요?
예.
아,
3번, 4번, 5번.
우와, 오, 괜찮네.
어디 3번에 내릴까요?
예, 예, 내렸어요. 자라 사이트. 쭉 올라가시면은 관리동이 보입니다. 이 관리동은 그겁니다. 그 일반 화장실하고 샤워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그 자라 데크랑은 좀 거리가 좀 있어요. 한 5분 정도 걸어야 됩니다. 시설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샤워장은 이제 드라이기랑 선풍기하고는 다 사용할 수 있고요. 당연히 뜨시면 바로 나오고, 일반 캠핑장의 그 샤워 시설하고는 뭐 뒤지지 않는 시설도 뭐 괜찮고요. 드라이기가 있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밖에서만 볼게요. 여기 좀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글램핑장이 또 연결됐어요. 와, 여기 부지가 상당히 크네요. 와, 일단 올라가 볼게요. 와, 와, 자, 아까 우리 왔던 자라 저쪽이고, <laughs> 여기는 토끼 데크입니다. 토끼 사이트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 보고, 여기. 자, 토끼동입니다. 토끼동. 아까 제가 왔던 곳은 자라동이고요. 자, 토끼동으로 용궁동 봤다가 자라동 가면 되고. 토끼는 이제 총 9명 글램핑이 있어요. 그럼 글램핑이. 있네, 뭐. 토끼도 뭐냐? 아, 이것도 글램핑이야? 와. 이거. 다 글램핑장이구나. 아, 이것도 2, 3, 2. 내가 화장실인 줄 알았는데, 글램핑. 여기다. 바다가 view가 보이네. 아, 이거 못 가네. 길이 막아놨어. 자, 토끼 쪽. 네. 그 다음에, 거북이. 와. 거북이. 어? 뭐지? 아, 했네. 물고기랑, 아, 돼지고기를 만날 수 있는 거북선. 그리고, 돼지고기의 고향 비토섬. 여기도 뭐 마찬가지로 화장실이랑, 그리고 개수대, 그다음에 분리수거장은 저쪽에 다 있고, 다시 한번 옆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로 해서 가도록 할게요. 가는 길이 일로 내려가서 광장을 지나서 용궁동으로 이동할게요. 일단 여기 뭐 시설이 문제 있는가? 일단 길을 막았는지. 토끼동은 이제 마지막 길이 끊겨갖고 아예 금지를 시켜놨어요. 그리고 여기 중앙에 용궁동 가는 곳은 이제 이렇게 개방이 되어 있네요. 와, 이 진짜 데크 너무 큽니다. 규모가 텐트 한 100동 정도 친다면은 쫙 칠 수 있을 정도의 데크인데 이거 뭘 할지 모르겠지만, 와, 어마어마하네. 그런 이렇게 합니까? 발 앞에 우리 뭐 바다가 보입니다. 여기가 용궁동이고, 지금 용궁동으로 올라갑니다. 아 힘들어. 용궁동.
용궁, 와, 용궁은 데크 사이트가 있어 왔네요. 총 21개네. 와, 21개. 아, 5명 있구나. 야, 글램핑 있구나. 네. 일단 여기는 뭐 바로 아까 말씀드린 샤워장이랑 바로 앞에 있고, 다 입구에 다 있어요. 개수대는 다 입구에 다 있고, 분리수거장도 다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할게요. 1번, 2번. 이야, 이거 좀, 그러면 3번하고 2번, 3번, 4번. 5번 있네. 5번. 5번입니다. 5번은 비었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5번은 이렇게 아까 봤던 그 가운데 광장 볼 수 있어요. 일단은 6번, 사이트는 3번, 8번, 9번, 10번, 11번, 15번, 조금 하고, 14번은 저기 16번, 저 밑에는 다, 글램핑이네요. 나머지 보통 이것도 글램핑이네요. 양쪽에는 일반 텐트도 칠 수 있는 19번하고 20번 텐트 칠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평지가 아니고 내리막길 더 돼 있어요. 아, 자라동입니다. 자라동. 자라동이 제일 view가 좋은 것 같아요. 아, 내 끝 5번 빼고 나머지는 뭐 view가 다 해치되어 있는데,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저희 그 쉘터 8번도 잡았는데, 친구 아까 5번 사이트까지 있고, 그래서부터 또 7, 8, 9, 10 이렇게 쫙 나눠져 있어요. 그 밑에 바로 화장실이랑 개수대가 있고요. 일단 뭐 이런 그냥 8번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개수대랑 8번이고, 여기가 저희 여기 쉘터, 메인 쉘터고, 이게 뭐고, 10번 사이트고, 여기가 9번 사이트네요. 사람 없어요. 근데 나머지 뭐 7번, 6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7번 사이트가 와, 데크가 와, view가 끝나네요. 뒷라인보다는 앞라인이 view가 더 잘 빠졌어요. 그렇죠. 야, 7번이고 여기가 6번이네. 6번 사이트까지 다 있어요. 바로 여기가 아까 우리 묵었던 곳이 저기. 가자. 8번 사이트 저희 쉘터입니다. 8번 사이트도 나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view가 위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밑에 9번 사이트는 완전히 다이렉트이기 때문에 9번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자라섬 쪽에는 앞라인 쪽에 10번, 9번, 8번, 7번 라인이 제방의 view를 잘 하네요. 그 다음에 8번 위에는 이제 약간 좀 몇 군데는 가려져 있어갖고 조금 아쉽네요. 깨끗합니다, 사실은. 휴지도 있고 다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수대 쪽에 이제 분리수거함도 있고 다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쭉 내려가면은 아까 그 광장, 만났던 광장 이 보일 거예요. 주변에는 논밭이고 아무것도 없고요. 쭉 내려가면 이 식으로 멋진 광경이 펼쳐집니다. 여기로 내려가야겠네요. 아까 여기로는 이제 다시 복단 쪽에 가는 길이고, 여기로 쭉 가야지 이제 광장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되나? 오케이, Good! 자, 한번 가봅시다. 이야, 너무 멋있다.
야, 이런 식으로 쫙, 아까 용궁. 야, 이쪽 라인이 용궁 자리고, 이쪽이 이제 자라 자리입니다. 야, 또 한쪽에 더 가면은, 자리가 있을 거예요. 아, 여기로 가야 되네. 차가 있어. 그 자라랑 용궁 사이에도 이렇게 큰 데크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멋있다.
좀 너덜거려가지고 곧 이제 가방 혹시 내 가방 챙겼나?
안녕. 안녕. 아씨, 깜짝 놀랐네. 갑니다, 이제. 우리 첫사고. 와, 고생한다.
아니 그거 말고, 아니 그거 말고 그 내 피망탱 피망 맞나? 그거 내 색 그거 거기 놔두고 왔는데. 아니 의자를 밟아가지고 아.
자, 이제 우리 여기 오늘 비토 국민여가캠핑장 이제 정리하고 내려가도록 할게요. 뭐 큰 일은 아니고, 아마 이런 그 세 가지죠. 토끼랑 이제 자라, 용궁 세 가지 캠핑장 한번 훑어봤습니다. 나중에 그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갑시다. 안녕. 이렇게 안녕. 이렇게 안녕. 갑니다. 끝. 비토 국민여가캠핑장. 안녕. 안녕.